안녕하십니까. 육체적 욕망가 숨가쁜 이성입니다. 와, 오늘 양 다들 여기서 뭐 회식하냐? 왜 자꾸 한 마리 오다가 또 한 마리 오고 두 마리, 저기 강아지도 있네. 야, 나 뭐 먹을 거 없는데 오늘? 내 몸에서 뭐 고기 냄새가 나나? 자, 어, 그 필리핀에서 필리핀 사람들이 뭐 좋아하는 한국 음식들이 많겠지만은 뭐 삼겹살 좋아하겠고 잡채도 좋아하더라고요. 해물파전, 뭐 갈비, 빙수, 라면, 김치 뭐 겁나게 많잖아요. 이게 뭐 한국 드라마 때문에 이 사람들이 좋아한 건가 아니면 자기네들이 입에 맞는 건가 굳이 그건 잘 모르겠어요. 물론 어느 정도 입에 맞겠죠. 자, 그런데 이제 이 한국 분께서 어, 이 한국 분께서 이제 필리핀에 갔는데 필리핀에 가고 육 개월 있다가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아니, 바깥에서 이제 렌트를, 집을 렌트를 한 달에 이십오만 원, 지금은 이제 뭐 한 이십구만 원 하는데 이십오만 원짜리를 집을 얻었어요. 거기에서 살고 있는데 맨날 이제 돈만, 뭐 코로나라고 뭐 집에만 있어도 돈은 안 나가는 건 아니잖아. 먹고는 살아야잖아. 렌트비도 내야 하고. 그러니까 돈을 계속 일 년, 일 년치, 일 년 또 아무것도 없고 돈만 쓰고 먹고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이 이제 또 나가는 거죠. 또 인터넷으로 뭐 결, 성인 결제도 하고 또 뭣도 좀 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돈을 막 나가고, 이게 코로나 일 년 지났는데 안 끝나고 하니까, 아, 이제 점점 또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일 년 동안 많이 죽었잖아요. 그 필리핀도. 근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이제 조금씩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, 그런데도 여전히 사람들도 죽어나고, 그러니까 이분께서 어, 자기가 이제 동네에서 알게 된 이제 필리핀 남자애가 하나 있는데 걔 남자가 스물일곱 살이에요. 그 남자한테 김치 좀 같이 만들어서 팔자고. 어차피 그 남자도 한량이니까 할 게 없으니까. 어. 그래서 같이 이 남자 집에서 김치를 만들어서 그 남자랑 이제 김치를 팔았어요. 김치를 파는데 뭐 그 이 한국 남자 또 한국 분께서 또 자동차가 있어요. 그 남자애는 오토바이가 하나 있고, 그러니까 같이 움직였죠, 대부분. 어, 같이 움직여 자동차로 하고 아니면 가까운 데는 오토바이로 같이 타고 하고. 그래서 이제 뭐 김치 판 데에서 이제 얼마큼 돈을 띄어서 좀 줬어요. 예. 근데 뭐 그렇게 장사는 많이 잘 된 건 아니었, 아니었고, 근데 처음에는 그래도 할만했어. 재밌고 하다 보는데 이놈이 한국, 이 한국이 아니라 이 필리핀 놈이 아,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야. 아, 말도 많고, 아, 그리고 또 아침 아홉 시까지 오라고 하면은 씨, 아홉 시에 전화해도 오지도 않고 열 시에 늦게 일어났다, 어제 친구들 술 먹었다. 아우, 얘네 알죠? 예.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만, 만남, 어떤 약속에 대한 것들이, 아우, 얄짜, 진짜 약속을 너무 안 지켜. 이게 남자든 여자든. 그래서 여러 번 막 뚜껑이 열리죠. 어? 그 뭐 집에다가는 열 시 반까지 갖다 줘. 왜냐면 그게 필리핀 사람한테만 동네 때만 판 것뿐만 아니라 한국 분들한테도, 교민들한테도 좀 팔았어요. 그러니까 교민들한테는 또 약속이 칼이잖아. 음, 분명 열 시 반까지 갖다 준다고 했는데 씨, 이 새끼가 와야 하는데 안 오는 거야. 이게 이 필리핀 놈이 열 시에 일어난 거야. 그래도 막 몇 번 뚜껑이 열렸어. 하, 야를 근데 또 자를 수도 없어. 왜냐면 이게 또 필리핀 세상이 나라가 이게 따갈로그 이게 필리핀 이게 말이 좀 돼야 돼요. 어떤 데는 또 이게 영어, 물론 영어만 써도 살아갈 수는 있는 나라가 필리핀이지만은 편하지만은 이게 또 따갈로그가 또 돼야만이 또 해결될 수 있는 것들이 많단 말이에요. 이게 또 어떻게 못 버려 또 이 야 못 잘라. 그래서 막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 남자의 친척들이 한번 뭉쳤어요. 이 친척들의 누가 생일이어 가지고 다 함께 이 남자 집 근처로 왔어요. 어, 그래서 이 한국 분께서 뭐 왔으면은 어, 내가 김치 줄게 한번 다 오라고 하라. 이제 미래의 잠, 잠재 고객으로 삼으려고 했겠죠. 그래서 다 왔어요. 그래가지고 막 열네 명이 왔대요. 열네 명. 어, 다들 김치 얻으려고. 어떤 사람은 뚜껑도 갖고 왔대. 뚜껑이요. 그 김치통 거기까지. 그걸 한국 드라마에다 본 거야. 김치통에다가 많이 넣어준다는 거, 통에다는 거. 그게 어쨌든 와가지고 다 이제 김치 줬는데 여자애 두 명 있는 거예요. 그럼 쟤네 누구냐 했더니 한 명은 사촌 동생이고 한 명은 사촌 동생 친구래요. 그래서 사촌 동생은 뭐 하냐 했더니 사촌 동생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한대 했더니 집 어디냐 했더니 여기서 뭐 얼마 안 멀다고, 어, 오토바이로 하면은 뭐 자기 집에서 한 십 분 더 가면 된다고. 그러냐고. 그러면 야, 씨, 쟤를 같이 하자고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말을 했더니 걔네 엄마한테, 걔네 엄마가 오케이 한 거야. 좋아하죠. 어? 집에서 쳐 놀고 있는데. 그래서 이제 그 여자애도 와서 같이 했어요. 그 여자가 들어오면서부터 이 필리핀 남자, 어, 이 남자는 이제 뒤쪽으로 빠진 거죠. 어, 어차피 술 먹고 잘 안 오고 간간히 오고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오면은 그냥 당일치기로 돈 얼마, 용돈 정도만 주고, 이 여자애가 진짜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잘해. 김치 한번 알려주면 그것도 잘 담고, 어, 김치뿐만 아니라 잡채 담는 법 알려줬고, 막 이것저것 삼겹살 뭐 굽는 법, 삼겹살 뭐 시장에서 사는 막 이런 것들 있죠. 다 이제 떡볶이 만드는 법 다 알려줬어요. 이게 이 한국 분께서 생각은 코로나 끝나면은 이 여자애랑 같이 장사를 두 단둘이 장사를 하고 싶었던 거야. 근데 이 여자애도 그런 생각을 가진 거죠. 근데 이 둘이 같이 있다 보니까 이 여자애도 이 한국 남자한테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. 이제 갖게 된 거예요. 근데 필리핀 나라는 뭐 스무 살 정도는 그냥 귀, 그냥 아주 기분이 귀엽게 생각하잖아요. 스무 살, 남녀가 스무 살 아주 귀여운 거죠. 이게 자꾸 이렇게 막 김치 만들고 잡채. 자, 아마 잡채에 담다가, 어, 잡채에 담다가 서로 키스를 하게 됐어요. 왜냐면 잡채 담다 피곤하거든. 잡채도 참 은근히 담는 게 이게 뭐 쉽다고 하지만 그래도 은근히 피곤해요. 먹는 건 쉽지만 잡채를 담다가 서로 쳐다보다가 그러다가 키스를 하고 이제 혀 하고 거기서 잡채 불을 끈 다음에 어, 방에서 그냥 침대에다가 던져가지고 그냥 거기서 벗겨 그냥 위아래로 했는데, 와, 보기는 몰랐대요. 그러니까 볼 때는 약간 그 어떻게 말해, 양쪽에 옆구리에 살이 좀 잡혀 있어가지고 좀 통통하긴 통통하대요. 근데 봤는데 와, 복숭아, 복숭아에, 어, 복숭아에 이, 이 건포도가 보통 건포도가 아니야. 아주 땡그란 건포도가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아우, 이 여자애가 소리가 이게 한번 쑥 집어넣고 쑥 빼고 다시 쑥 집어넣을 때 막 소리를 그냥 엄청나게 세게 해가지고 옆방에서 진짜로 옆방 이, 이 사람 옆방에 아마 중국 남자, 아니 옆, 뒷방이 중국 남이고 아마 옆방에 다른 나라일 거야 아마. 예. 아무튼 둘 다 외국 사람이래요. 헷갈려 죽겠네. 옆방에도 외국 사람이고 뒷방도 외국 사람인데 특히 옆방에서 그렇게 두드린대요. 어. 얼마나 소리가 크면 여자가 그냥. 근데 처음 할 때보다 그 첫, 첫날부터, 아니 첫날이 아니라 처음 할 때 관계를 가졌을 때부터 그냥 안에다가 그냥 확 싸버렸다. 그냥 올챙이를 그냥 그렇게 한 석 달 하다가 석 달? 넉, 석 달? 넉 달 됐는데 여자애가 이 남성분한테 말을 한 거예요. 이걸 안 한다고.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처음에는 아 이게 남자가 봤을 때는 어? 아닌 것 같은데? 야, 씨, 너 지금 나 어떻게 해보려는 거야? 너 나 울고먹을 이런 생각을 가졌다 그거야. 왜냐면 봤는데 표시가 안 나길래. 근데 시간 좀 더 기다렸더니 아 이게 이게 원래 그러더만 이게 또 그 기구마다 제품마다 조금씩 선이 좀 잘 안 나올 때도 있고, 예, 늦게 나올 때도 있고, 이게 두 번째 거 사서 했는데 확실히 나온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거 했는데 어, 씨, 나 어떻게 울겨먹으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. 내가 돈이 자기가 돈이 많다고 생각했나 봐요. 아 물론 돈이 좀 부자는 아니도 먹고 살만은 하지만은, 어, 어쨌든 어떻게 이제 됐잖아 그렇게. 그래서 결국 이 여, 이 여성분하고 같이 살면서 아기도 낳고 지금 살고 있어요. 근데 이 여성분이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도 뭐 특별히 우리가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필리핀에서 한국 여, 필리핀 여성분이 아기를 낳고 뭐 하면 뭐 변하고 막 남자 돈 해가지고 막 어디다 이상한 데다 쓰는 사람도 있고 막 아시죠 무슨 말인가? 예, 그런 여성도 있는데 이 여자는 변함이 하나도 없대요. 그 너무 좋아한대요. 그 대신 이제 하, 그거 질투심. 이게 근데 이 여자가 말하는, 이 여자가 하는 질투심은 의처증 같은 그런 거 아시죠? 이런 질투심. 아, 그러니까 늦게 오면 안 돼요. 어, 늦게 오면 그냥 난리 나요. 그러니까 늦게 오면 어딨냐 물어봐가지고 거기까지 몰래 찾아온대요. 당구장에 있어 그러면은 당구장까지 밖에 서 있는데요. 어, 아니면 그 틈으로 쳐다보던지. 한국 사람들은 어디 식당에 밥 먹고 있으면 몰래 와가지고 그 식당 문으로 쳐다보고 있대요. <laughs> 그런데 뭐 아직까지 뭐 페이스북을 뭐 열어봤다 휴대폰을 모르겠어요. 휴대폰 열어봤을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본인은 자고 있으니까. 근데 왜냐면 비밀번호 채워, 한번 채워놔봤는데 진짜 난리 날 뻔했대요. 왜 채워놨냐고. 근데 비밀번호 안 채워놓는데 본인이 자고 있을 때 봤나 안 봤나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뭐 페이스북 이 여자 누구냐 뭐 여자 누구냐 그런 건 뭐 휴대폰에서 뭐 누구 여자를 정리한다 그런 건 안 했는데 자꾸 어디냐 물어봐서 왜 집에 안 들어오냐 해가지고 어, 애기가 보고 싶어 한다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것을 한 살 때부터 했대. 애기가 한 살이 씨, 애기 아빠를 보고 싶어 하는 줄로 보고 싶어 하나?
애기가 보고 싶어 한다고 말했다고. <laughs> 어쨌든 어딨냐고 물어봐서 몰래 와서 쳐다본대요. 한 번 가끔 한 번씩 깜짝깜짝 놀랐는데 그 다음에 밤에 자고 있다 눈을 딱 뜨면은 자기를 쳐다보고 있대요. <gasps> 그게 뭐 공포야. 그래서 깜짝 놀라서 왜 하면은 내가 왜 내 남편 쳐다보는데 왜 안 되냐고 이제 그런데요. 아, 그거 되죠. 되긴 되는데 왜 그 불 꺼놓고 위에서 쳐다보고 있어 자기를. 아, 무슨 약간 쫄리잖아 그거. 예. 어쨌든 아, 어쨌든 뭐 그것 말고는 뭐 특별한 건 없이 잘, 그것도 엄청나게 잘한다 그거야. 그거 잘하면 됐지. 거기다 또 성격 좋으면 되고 돈 같은 거 많이 내놓으라고 안 하면 되고 장모님이랑 어 총무님도 뭐 특별히 돈 그거 해달라고 아니 오히려 그 김치 했던 그 있죠. 어 이놈이 가끔 돈 빌려달라고 한대요. 어, 자기가 소개시켜 준 거 아니냐고. 어떻게 보면 자기가 그때 김치 어 그때 해서 자기가 싹 불러와 가지고 오히려 그래서 자기가 소개시켜 준 게 이 남자가 필리핀 남자가 가끔 와서 돈 빌려달라 빌려주면 조금 조금 돈도 많이 안 빌려간대요. 조금 조금 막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빌려간다. 안 갚는데요. <laughs> 참 씨. 자, 어쨌든 별일이 다 있네. 별일 다 있어. 야, 너는 왜 이렇게 뭐 걸려가지고 왜 그러냐? 어? 왜 걸었어 스스로? 옷 입은 거야? 어, 뒤에가 와서 벗겨주려나 보다. 벗겨? <laughs> 자, 좋은 날 되십시오. 그럼 바이.